선우야, <laughs> 영상으로 찍기에 니 지금 <laughs> 너무 바보같이 나와. 여기는 마메종 리버사이드 호텔이에요. 이렇게 열면 되나?
저희는 지금 프라하 마메종 리버사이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는 더블 디럭스 룸을 배정받았고요. 여기는 6층까지 있는데 지금 4층이라서 view가 괜찮은 것 같아요.
여기 있어요. 와, 예쁘다. 저 뭐야? 아, 저 그건가 봐. 확실하진 않은데 중앙역.
중앙역?
프라하 중앙역. 선우야, 이런 거 너무 예쁘다. 이런 거. 마켓 봐봐. 여기 파는 거. 진짜 예쁘다. 선우야, 이러고 있는 나 한 번만 찍어줘. 응? 아, 힘들게 도착했습니다. 이제는 코린시아 호텔로 갑니다. 아이고 아이고, 선우야 조심해.
이대머리씨 빨리 내려갑시다. Main entrance 찾아서.
대머리라니요.
방금 뒷모습 찍었는데 머리가 휑해요.
지금 뭐 머리라고 했습니까?
<laughs>
와, 미치네.
카메라 흔들림이 심해도 이해해요. 짐벌이 없어요. 그리고 이런 게 또 묘미거든요.
현장감을 살리는 방법 1. 손떨림을 이용하라. 저희는 지금 카페 임페리얼을 가고 있습니다. 카를로비바리에서 임페리얼 호텔에 묵었는데 이름만 같아요.
예뻐요.
지나면 안 되겠지?
오믈렛 할래? 아니면 클럽 샌드위치 할래?
나는 스프가 좋아요.
그거 어디 있는데?
한 입 먹는 것까지만 찍을게.
망해서 난 7시에 나와야 되나 하는 의문이 있어.
응. 우리 하고 싶은 대로 하지.
응. 근데 30분밖에 못 쉴 것 같아.
이번에 내려야 된다.
Svatoplukova. Příští zastávka Divadlo Na Fidlovačce.
선이 한번 돌아볼까? 아, 예뻐. 응?
S a další vlakové spoje.
하리보도 너무 좋다.
하리보? Welcome 하리보.
오리 날구이.
응. 동영상 한 번만 더 찍고 사진 찍을게. 또 새로운 크리스마스 마켓을 발견했습니다.
우리 진짜 여기서 완전 먹고 놀고 먹고 놀고. 이걸로 할래.
싹 넣어요.
진짜.
아, 마지막에 여기 보는 거 되게 잘한 선택이다.
왜?
너무 예쁘잖아.
저는 이가 골랐지.
저놈이가 골랐니?
응.
<laughs>